백두산 천지는 진짜 못 받고 소천지에 가서 기도했고 또 소천지 할아버지한테 예단도 드리고 또 이번에 모르는 분들 기도 맡겨서 또 그분들 소원성취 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덕은 있었죠.
네.
정말 운이 좋은데 대학을 못 가는 아이들.
네.
요때가 제일 문제거든. 다 막혀버리는 형국 그러는 아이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지동자입니다.
동자님 잘 지내셨나요?
덕분에 잘 지냈죠? 백두산에 흉 가서 영하 34도 했는데 꽝꽝꽝꽝 얼어갖고 여기 눈썹도 고드름이 달리고.
네. 네.
근데 백두산 천지는 진짜 못 받고 소천지에 가서 기도했고 또 소천지 할아버지한테 예단도 드리고 산신수신에 예단도 바치고 또 용궁에 예단도 바치고 돼지도 바치고 재물도 바치고 배추도 우리 엄마가 사오고 그렇게 했죠.
어, 네. 음.
그래서 근데 할아버지가 할머니는 추우니까 가지 말자 그러고 할아버지는 백두산 한 번 더 다녀와라 그러는데 엄마가 여기 동네 기도 다니느라고 동네면 대한민국이지.
음.
그래서 한 번 더 백두산 기도 갈라고 그러고 있어. 개인으로.
아, 진짜요?
응.
그 기도를 가서 선생님 기도도 하시고 이제 신도분들 기도도 같이 해드리고 오신 거예요?
응. 신도들 기도하러 가지.
아,
그러면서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 기도는 양념이지. 엄마가 우리 엄마만 안 얼어 죽고 갔다 오면 되는 거고. 신이 서렸을 때는 몸에 열이 후끈후끈 나지만 신이 그 기도 끝나면 신도 빠져나가시잖아.
음.
그러기 때문에 아주 추워 손가락 어리고 발가락 어리고 온몸에 핫팩을 18개씩 붙이고 <laughs> 그래도 추워.
아, 진짜요? 오, 그 정도로 추웠다는 거잖아요.
여기 핫팩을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얼어 죽을까봐 온 몸뚱이에 다 붙이고 그리고 여기 워머 쓰고 워머 위에 모자 쓰고 우비 입고 또 패딩 입고 거기 위에 또 우비 입고 그랬죠.
아, 사실 그 기도를 신도분들도 기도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제?
그 2026년도에 그러면 기도를 드리면 좀 인생이 변하는 사람들의 좀 특징이 있을까요?
응. 기도밖에 없더라고.
음,
살아가면서 나 잘났다 그러고 나는 그런 거 몰랐어요 하는 사람들도 요즘에 와서 그런 거를 할 줄 알았으면 빌어볼 걸 그랬어요. 제일 걱정하는 게 자손 걱정인 거고 제일 걱정하는 게 가족 걱정인 거지.
음,
사람들이 엄마들이 이렇게 빌을 때 자기 자신은 빌지 않아. 내 남편, 내 아이들, 우리 가족들이 따뜻해야 되거든. 그거 가족 때문에 눈물 흘리지 자기 때문에 아파서 눈물 흘리진 않아.
음,
서럽기만 하지.
음,
그러니까 기도 열심히 하고 또 이번에 모르는 분들 기도 맡겨서 또 그분들 소원성취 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덕은 있었어.
음, 네. 음,
덕은 있었고 또 집안에 움츠리고 있던 애가 밖에 안 나가서 걱정했는데 백두산 갔다 오고 나서 애가 여기도 간다 저기도 간다 대문 밖에 나와서 너무 행복했고 우리 엄마 아직까지 진정맞이 앞두고 빙글빙글 또 기도 다녀야지.
음,
그러기 때문에 우리 엄마 동상 걸리지 말라고 호호 하고 해야지. 삼촌이야.
그럼 좀 자녀로 좀 고생하시는 부모들이 좀 기도를 드리면 좀 많이 변화가 있다는 거네요.
응. 그렇지.
어,
요즘 세상 무서워서 사춘기 아이들 많이 그러고 또 우리 아이들 정말 운이 좋은데 대학을 못 가는 아이들.
네.
요때가 제일 문제거든.
음,
그리고 우리 아들 멀쩡하고 우리 딸 멀쩡한데 취직이 안 되는.
네.
학교 다닐 때는 무엇이든 학점을 받고 박수를 받았는데 막상 어디에 원서를 쓰려고 그러니 다 막혀버리는 형국. 그런 아이들 많이.
음,
백두산의 천지는 사실 우리 엄마는 백두산 별로다 별로다라고 했거든. 그냥 백두산 천지 기도 가면 좋으니까 갔는데 천지보다는 소천지의 신령님이 좋아하려는데 소천지 할아버지는 공부의 운도 주고 건강의 운도 주고 마음의 평안의 운도 주고 더불어 이것저것 다 주신대.
음, 음,
그래서 백두산 천지 못 구경 가면 소천지 할아버지 인사드리고 또 거기 산신 수신 거기에 가면은 이번에 그러더라고. 거기에 물을 이렇게 바르면 아픈 사람은 그 자리가 낫는다고.
음,
근데 그 정도로 거기에 영험하다는 뜻이겠지.
음.
그래서 한 번 더 가서 우리 엄마 으쌰으쌰 하라 하려고.
어,
근데 우리 대한민국 무속인들 중국에 이게 심해졌어.
네.
그래서 부채도 못 꺼내라, 방울도 못 꺼내라, 오방기도 못 꺼내라 하는 데가 많아졌어.
음,
그러니까 가서 깨끗하게 하고 오시고 특히나 관광지들이 많은 곳은 그래도 눈치껏 내 마음에 오방기를 뽑지 않아도 그래도 내 마음에 빨간 기를 뽑았어, 흰 기를 뽑았어, 파란 기를 뽑았어, 노란 기를 뽑았어 할 수 있으니 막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받으실 분들 다 받고 그래도 기운이 쇄도해서 어느 가정 어느 가정 마음속으로 읊어대도 잘 될 것 같거든. 그렇게 요란하게 표 안 내도 돼. 나 무당이야 표 내지 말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사실은 정성이라잖아. 천리길 만리길을 갔다 오고 갔다 하는 것도 정성이라는 게 온 게 중요한 거고 간 게 중요하다 그러니 그래도 그 마음 그래도 변치 않고 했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